김밥 천국 부엌 이모? 이 새끼 아니 뭐하는 새끼야?
저 어기 맞아?
그리고 부엌이 키역 받침 아니에요?
그치.
오, 이 새끼 약간 좀 수상한 새끼인데 이거?
<laughs>
뭐하는 새끼냐 이거?
뭐야?
어? 김밥 천국 부엌 이모 이거 뭐하는 놈이에요? 일단 알겠습니다. 예.
호날두 있네.
아, 이걸 가달라고?
얘는 뭐야? 또 유로코파네?
아, 미치겠다 진짜. 아,
다 똑같네, 그게. 유로코파.
유로코파 4명.
이게 다 똑같나 보다.
아, 이거 쉽지가 않네. 창고 6200. 자, 야야야, 매니저들 시청자 수 얘기하는 거 다 잘라버려라. 그냥 블랙 넣어버려라.
진짜.
아니, 이 새끼들은 시청자 10,000명 찍고 이럴 땐 가만히 있다가 조금만 6,000명도 지금 많은 거 아니냐? 그럴 때 와가지고 개지랄하고 있어. 야, 그냥 다 블랙 해버려. 아우 씨.
아!
아! 아니, 부엌 이모 왜 그러세요? 아, 나 미치겠네, 부엌 이모.
대형님, 가정의 달 패키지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야, 이제 그만 받아, 그만 받아.
가정의 달은 항상 좋게 나오지. 왜냐면 4월쯤에 3, 4월에 피파가 이제 시세가 쭉 떨어졌다가 5월부터 다시 올라요. 그게 가정의 달 그때 많이 오릅니다.
나는 근데 진짜 이번에 나는 아예 안 지르려고, 진짜로.
하지마.
나 진짜 안 지르. 나 피파 방송을 5월 달에 딱 그 두 번 할 거야.
뭔데?
굴리트 금카도전하고 터지면 그냥 호날두 국카도전 그거하고 안 할 거야.
오. 나머지는 뭐 할 거야?
아무리 터지면 그냥 그 시청자들 받아서 유튜브에서만 하려고.
바람의 나라 할 거야?
아프리카에서 안 하고. 그 중대 발표하고 피파 접으려고요. 예. 진짜로. 저 그냥 국카도전하고 나 이제 피파를 아예 안 하려고. 진심으로. 예. 진짜야, 진짜로. 야, 근데 오늘 그 바람의 나라 그 잘 뜨냐? 그 오늘 그 나온 거? 잘 떠요?
근데 바람의 나라가 지금 프리 서버 아니고 진짜 있는 거지?
응?
아직도?
진짜 있는 거야, 진짜.
맥스네?
장난 아니지. 바람의 나라 인기 많아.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4개, 4개.
두 개 샀나? 하나 사다가 꺼져.
오케이, 오케이.
이거 사면 되겠다.
하나 맞아?
근데 바람의 나라 판이 커졌어. 바람의 나라 다른 BJ분들도 시청자가 많아. 판이 커졌어.
하나만 사면 되지 않나?
기뻐요. 바람의 나라 BJ로서. 솔직히 기쁩니다.
<gasps> 바람의 나라 BJ였어요?
저 바람의 나라 BJ잖아요.
됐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10명 채웠지? 됐어, 됐어.
10명 채웠습니다. 40억. 정확히 40억. 저희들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어?
오졌다. 이거 잘 뜨네. 이거 오졌네. 자. 오, 느낌 좋아. 오, 7카? 여기서 6카. 그렇지.
어?
767은 월배, 원래 드사이. 아니구나.
이거 <laughs> 스케줄이야, 본캐야.
스케줄이야.
아,
김밥 천국 부엌 이모가 이렇게 생겼네. 맞잖아.
아, 근데 좀,
부엌 이모들이 이렇게 생겼어.
닮긴 했다.
돈가스 둘에 참치 둘! 뭐? 참치 둘? 돈가스? 맞잖아.
아, 그래.
죄송합니다. 아, 망이다 진짜.
일단 치자. 안녕.
아우, 죄송합니다. 아, 나 진짜 너무 안 뜨네 이거. 야, 이거 진짜 그럼 이거 내 거만 잘 떴어. 와, 갑자기 회원가입을 하고 있네.